지금 뭐 하냐? 일 번이라는 생각을 가져. 사 번 아니야. 지금 일 번이야. 일 번.
사 번이야?
아니, 일부러 짚고 들어오게.
아, 타자니 타자 화이팅!
현중이 사 번.
성진이 형. 걸렸다. 오케이.
아,
나이스. 까비 까비. 재우가 괜찮네. 가운데 잘 던지지. 쳐야 되네.
화이팅 화이팅. 저거 안 했어. 아, 그래? 우성이가 멀어 멀어.
나이스 컷!
저거
가운데로.
Nice cut, nice cut.
컷! 아, 나이스 컷! 좋다, 좋다.
형, 그거 계속 건드리는 게 형이 이기는 거예요.
좋아 좋아.
개굿 개굿.
진짜 일 번 맞는다 맞는다.
이용규.
화이팅! 성준이 몰래 나왔으니까 뭐 하자. 아, 타자니 타자 화이팅!
이러고 안 남기려고 일한테 이러고 하면 이제 공이.
아, 아, 되도 않는 소리 해가지고 좆됐잖아.
조금 높았어, 조금 높았어. 근데 몰라, 애매했어, 애매했어.
투스트라이크니까 나갔어.
어, 애매했어, 애매했어.
아, 흔들렸어. 공기 중으로 이렇게 흘러갔네.
아이고.
땅에 땅에 찍히는 거.
좋은 스윙. 다시는 안 나오면 영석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어. 아니 아니 너 너 못 나간다니까? 너 못 들었잖아 홈에. 약속 약속 약속이지. 홈에 들어야지.
오케이, 카메라 있어.
찍고 있는 거야?
바로 도끼질인데. 사람이 나이가 들면 현명해져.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안돼 안돼 안돼. 홈드로 약속을 안 지켰잖아. 약속은 약속이야.
봐봐, 경기 떨어졌어 그러면 지금 두 번 타자인데 나한테 올 리 없다. 나 전에 끝난.
약속은 약속이야. 안돼 안돼.
그럼
안돼. 아니 없어 없어. 진짜 없어. 영석이 지금 바꿀 거야. 누구 누구? 뭐 상거리? 아니야 없어. 우리 다 없어. 나 안 해도 돼.
아, 나
지금 타격까지 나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가야 돼 진짜.
영석이 다음 수비 들어간다.
아, 예.
팔 번이랑 지금.
저는요.
응.
아 진짜로 형 나한테.
가야 돼?
네.
왜?
가야 돼. 들어가셔야 돼? 세 시까지 가야 돼.
안 돼, 안 돼.
가야 되면 뭐 가야지.
가야 되면 가야 되는데 아, 한 번만 더 했으면 좋겠는데. 역전할 것 같은데. 이 너 있으면. 아이고 가야 되면 어쩔 수 없어.
Nice nice nice.
할 것 같은데.
올해 합격하고 내년에 풀타임 뛰어야지. 이렇게 또 몰래 몰래.
탐욕 탐욕. 형 탐욕. 탐욕.
세 시까지 가서 알리바이를 만들어야지.
형기가 교체할게.
알겠어.
어.
예, 예, 그럼 둘 다 들어가는 거죠, 형이랑.
어, 나랑 나랑.
나 중현수 할게요.
어, 그래 그래.
좀 늦었어.
근데 타석은 형기 걸로 들어가고?
어. 형기 걸로.
오케이. 오 조심. 어, 캐치볼 안 하고 들어가도 돼요?
왜 안 돼?
캐치볼 했어 아까?
하시네요?
근데 어차피 지금 거의
투아웃이야.
잡아주면 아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는 거지. 근데 나는 안, 안타까운 거지.
아.